반갑습니다. BJ 국민마술로 활동하고 있는 최경입니다. 세월호가 이제 2주년이 됐죠? 제가 그때 19살 때 일어났던 사건인데요. 다른 사람들은 이제 페북으로 통해서 이렇게 뭐 2주년 하면서 이렇게 퍼뜨리고 있죠? 예, 그렇게 퍼뜨리는데 저한테는 아직 안 와가지고요. 저는 그냥 제가 자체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저는 마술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희생된 단원고 학생 외 모든 사람들한테 이 마술을 바칩니다. 큰 카드로. 큐아트를 했는데요. 큐아트를 같이 맞춰주시고요. 그리고 하늘나라에 있는 우리 단원고 학생들도 맞춰주겠죠? 절대 세월호를 잊지 않는 기 위해서 제가 카드 마술을 한다고 분명히 공지를 올려놨고요. 사람들도 좋아요 눌렀고요. 욕한 사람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기대하는 사람도 몇 명 있었고요. 절대 잊지 않은 그런 카드 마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마술의 비밀을 아시는 분들은요, 조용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는요, 마술을 감상하는 게 아니라 세월호를 잊지 않는 기 위한 카드 마술이지, 카드 마술, 이거 맞추라는 마술이 아니에요. 아시겠죠? 네. 영상은 4월 15일날 찍었고요. 이 영상은 지금 4월 16일날 올라와 있을 겁니다. 네, 왜냐면 제가 그때 4월 16일에는 울산에 가 있을 겁니다. 스케줄 때문에. 그래서 15일날 지금 오늘 찍습니다. 이 세 장의 카드 큐아트를 집중해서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위에서부터가 1번, 2번, 3번입니다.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부터 노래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.
슬픔이 차올라서 한 잔을 채우다가 떠난 그대가 미워서 나 한참을 흉보다가 나 어느새 그대 말투 내가 하죠. 난 늘 술이야, 맨날 술이야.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.
이제 난 남이야, 정말 남이야. 널 잃고 이렇게 우리 영영 이제 우리 둘은 남이야. 슬픔이 차올라서 한 잔을 채우다가 떠난 그대가 미워서 나 한참을 흉보다가 또다시 어느새 그대 말투 또 내가 아죠. 난 늘 술이야, 맨날 술이야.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. 이제 난 남이야, 정말 남이야. 널 잃고 이렇게 우리 영영 이제 우리 둘은 술 마시면 쉬하고 나 한 얘기를 또 하고 이제 너 남인 줄도 모르고 너 하나 기다렸어. 늘 술이야, 맨날 술이야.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. 이제 난 남이야, 정말 남이야. 널 잃고 이렇게 우리 영영 이제 우리 둘은 정말 영영 이제 우리 둘은 남이야. 저물어가는
네, 감사합니다. 세월호 2주년을 세월호 절대 세월호를 잊지 말라는 의미에서 마술을 한 거지, 마술을 저거 어떻게 했다 막 이렇게 했다 이런 거 절대 댓글에 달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세월호를 잊지 않기 위해서 강력한 <coughs> 마술을 해봤습니다.